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, 뭐 두산중공업도 당연히 중요해요. 뭐 중요하긴 하지만 좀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아쉬운 흐름 자체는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듯이 7월 말에 시장 빠진다고 했는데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뻔한 흐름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장의 전체적인 큰 틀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은 조정장을 이용을 해서 오히려 더 대박이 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뭐 두산중공업 분석에 앞서서 오늘 시장에 대해서 좀 전체적으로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은, 뭐 지금 뭐 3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. 그래서 막바지로 좀 들어가고 있는데, 뭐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글로벌 경기 회복 속도 이 둔화 우려로 좀 약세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, 그리고 중국 정부가 이제 기업 활동 규제 강화 경계감에 따라서 시장이 굉장히 좀 중국 쪽에서도 혼란이 오고 있기 때문에 뭐 골드만삭스의 MSCI 차이나 지수 투자 판단에 따라서 하향 조정도 나오고 있고, 전체적으로 또 아시아 쪽 투심이 굉장히 좀 위축이 돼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나라도 딱 하나예요. 외국인 선물 이 수급을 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들어와야지만 다시 한번 지수도 좀 시원하게 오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 뭔가라고 하면은, 이거는 뭐 제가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어요. 뭐 시장이 어디까지 빠지고 뭐 어디까지 내릴 거다, 이거는 정확하게 딱 집어서 맞출 수는 없는데, 지금 추가적으로 좀 셀 음봉이 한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시장의 심리가 굉장히 불안하게 흘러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7월 26일부터 좀 시장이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는데, 이거는 당연히 그 전부터도 말씀을 드렸듯이 고점을 한번 딱 찍고 내려오면은 급하게 내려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된다. 그리고 제가 수요일 날도 지금 포트 엄청나게 다 줄여놨고 현금 확보해놨다라고까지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듯이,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그거에 맞춰서 영상을 보셨으면은 준비를 하셨어야지 맞는 거예요. 근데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뭐 저를 못 믿다, 뭐 빠지겠어 빠지겠어 라고 했는데 못 믿으니까 준비를 못 하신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. 근데 요번에도 정확하게 또 빠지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미리 저는 알려드렸다. 저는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다 알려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7월 26일부터 시작이 좀 하락이 나왔는데 28일날 21선을 깼어요. 21선을 깨고 어제 21선 저항을 받고 오늘 21선 맞고 밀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한 번 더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속도 조절 자체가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좀 필요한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말 동안 시장에서 뭐 좋은 뭐 기사라든지 뭔가 좀 이슈적인 부분이 좀 터져줘야지 월요일도 버티는데, 지금 뭐 딱히 보이는 호재도 뭐 없기 때문에 미국 증시까지 밀려버리면은 시장 리스크 자체가 좀 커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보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시장 전체적인 거에 있어서 아 뭐야 뭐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, 정확하게 큰 틀은 이해를 하셔야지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데 정신건강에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히려 조정이 나올 때 우리한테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꾸만 반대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시장이 조정이 나오면 손절을 하고 시장이 올라가면은 사는데, 시장이 조정이 나오면은 우리는 사야 되고 시장이 상승이 나오면은 팔고 또 조정을 기다려서 편안하게 주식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뭐 항상 반대로 하시는 분들은 뭐 왜 자꾸 반대로 하시는지 저는 좀 이해를 할 수 없고, 코스피도 지수 위치가 하방을 누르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도 당연히 좀 긴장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 뭐 강조를 드렸던 게 현금 관리에 있어서 여러분들 분명히 저는 현금도 또 다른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강조를 드렸던 게, 맨날 첫날 뭐 백날 첫날 뭐 쌀 때 사라고 해봤자 뭐예요 여러분들. 현금이 없는데 주식이 싸지면은 사는 건 알겠는데, 뭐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사더라도 세일을 하면은 그 세일 기간에 사잖아요. 그리고 뭐 우리가 옷을 산다라고 해도 세일 기간에 사는데 자꾸 좋은 종목들이 지금 세일을 하고 있는데 안 사잖아요 여러분들. 왜? 현금이 없으니까. 그렇기 때문에 현금 관리가 안 되면은 여러분들 주식하는 데 있어서 정말로 이거는 아무짝에 쓸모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제가 31일 미국 부채 한도 협상 관련해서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좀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미 뭐 어느 정도 좀 돌아가는 이 판은 좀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다음 주부터 좀 주식에 대해서 비중을 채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8월 달부터는 좀 채울 종목들, 뭐 관심 종목에 대해서 좀 준비를 많이 하시고, 52주 신고가 종목들이 계속해서 좀 터지는 부분, 그리고 시장과 무관하게 시간차를 두고 봐야 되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거 뭐 백날 첫날 말씀드려도 뭐 아 이거 시황 알아서 뭐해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시는데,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시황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1개월 하시면은 44만원, 지금 뭐 4개월 하시면은 99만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, 010-8619-9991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되실 것 같고, 그러면은 뭐 성함만 딱 쓰셔서 보내주시면은 저랑 딱 같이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시장이 안 좋아도 안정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뭐 500만원 이상의 수익적인 부분 내시고 있는 분들도 너무 많고, 뭐 지금 뭐 포트 자체를 놓고 보면은 여러분들 뭐 이렇게 다 하나 빼고 다 빨간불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지금 또 포트를 여기서도 이렇게 보시면은, 자, 여러분들 뭐 11만원 이상의 수익적인 부분, 자, 여기서도 보시면은 자, 14만원 수익적인 부분 뭐 꾸준하게 매일매일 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편안한 종목으로 선택을 하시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하시면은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단기적인 관점에 봤을 때는 22,500원 이하로 좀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, 대신에 마이너스 4% 손절 라인 지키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좀 매수를 뭐 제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. 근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마이너스 4% 손절 라인 딱 지켜주셔야 된다. 그리고 손절 자신 없으면은 이런 거 좀 높은 위치에 있는 것들 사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오히려 나는 손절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LG전자 이런 거를 사시는 게 맞아요. 대형주, 그리고 성장성이 있고 차트적으로 박스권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종목을 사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마이너스 4% 나는 곧 때려 죽어도 두산중공업으로 뭐 승부라기보다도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마이너스 4% 손절 라인 잡으셔야 된다. 근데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저는 워낙에 바닥권에 있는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뭐 두산중공업을 VIP 방에서는 추천을 드릴 건데 올지 안 올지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차트, 우리가 단순하게 기간이 오래 걸린다라고 해서 중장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도 바닥권에서 처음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는 종목들에 대해서 그런 것들도 중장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저는 뭐 중장기보다도 여기서 잡으면은 제가 중장기로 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수 있는데, 여기서 잡으면은 중장기보다도 좀 단기적인 템포로 좀 여러분들 보셔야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손절 라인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대표적으로 제가 뭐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도 42만 5천원 말씀을 드렸던 거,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추천드릴 때 손절 라인 말씀 안 드렸어요. 그냥 빠지면 더 사세요. 빠지면 더 사세요. 빠지면 더 사세요. 바닥권에 있는 종목은 여러분들 오히려 빠지면은 더 사야 돼요. 왜냐? 재무도 괜찮은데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좀 이 성장성이 분명히 있기는 있어요. 성장성이 분명히 있는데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좀 길 수밖에 없다라고 보면은 속도의 차이는 분명히 있겠지만 차후에 뭐 2025년도까지 연매출 1조 원 이상의 사업으로 뭐 육성을 하겠다라고 목표를 두산중공업이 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길게 보시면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지금 위치는 차트적인 위치는 단기적인 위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해상 풍력 발전 사업을 이제 신성장 동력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, 뭐 설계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제품 공급이라든지 설치, 운영, 유지보수 싹 다 해요. 싹 다 하기 때문에 전 영역을 수행할 수 있는 역량 자체를 좀 갖춰놨고, 뭐 서남권 해상풍력 뭐 실증 600메가와트, 그 다음에 뭐 제주 탐라 해상풍력 30메가와트, 그리고 뭐 96메가와트에 달하는 국내 해상풍력 발전기 모두 두산중공업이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제일 기술적으로는 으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, 종목에 대해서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, 자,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코로나 혈장 치료 관련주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뭐 PHC, 그 다음에 뭐 진양제약, 서린바이오, 시노펙스 이 네 개를 좀 대표적으로 코로나 혈장 치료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여기서도 우리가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나 뭐 재무적으로 봤을 때 다 따져봐야 돼요. 그냥 무턱대고 우리가 아, 아무거나 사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도 지금 보면은 PHC 같은 경우에도 지금 차트적으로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. 지금 뭐 기업적인 재무적인 부분을 놓고 보면은 매출액 자체는 좀 꾸준하게 나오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19년도에 적자였다가 20년도에 흑자로 돌아가는 부분은 있는데 올해 1분기 때 적자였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아쉬운 거는 있어요. 뭐 말레이시아랑 동남아 이외에도 다양한 국가로 코로나 관련 뭐 제품 수출을 이어가고 있는 부분도 있고, 뭐 미국으로부터 약 좀 1040만 달러 중화항체 진단키트 수출 계약도 성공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괜찮기는 하지만 뭐 차트적으로는 뭐 그렇게 뭐 썩 메리트가 있거나 뭐 재무적으로도 메리트가 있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종목에 대해서는 뭐 따로 뭐 볼 필요도 없어요. 여러분들 재무가 별로면은 항상 안정적으로 재무가 나오는 게 중요하고, 아니면은 적자였다가 확 흑자로 돌아가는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러면은 이거는 뭐 재무적인 메리트라든지 뭐 차트적인 메리트가 그렇게 없기 때문에 좀 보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뭐 진양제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거는 조금 우리가 차트적으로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좀 주가를 끌어올리고 여기서 이 박스권 흐름을 만들고 여기까지 올렸는데 다시 한번 여기까지 내려왔다라고 하는 부분은 좀 단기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좀 기술적으로 메리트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그러면은 뭐 주가적인 부분, 뭐 실적적인 부분에서도 보게 되면은 매년 매년 그래도 매출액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뭐 나오고 있고, 뭐 적자 기업 아니죠. 그 다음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19년도에 적자였다가 20년도에 흑자로 돌아갔고, 올해 1분기도 흑자로 계속해서 좀 유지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도 7%대가 잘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좀 메리트를 갖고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진양제약도 괜찮고, 이거는 진양제약 같은 경우에는 오세훈 관련주로도 같이 묶여서 움직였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플러스 오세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재명 관련주다, 이재명 관련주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뭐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좀 많이 내려왔어요. 여기서부터 뭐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여기서 다시 한번 여기 만들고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부분은 있었는데, 뭐 재무적으로 이렇게 놓고 보면은 재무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영업 또 굉장히 괜찮게 나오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도 6%, 아까 진양제약 같은 경우에는 7%대가 나왔는데 영업이익률이 서린바이오는 6%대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뭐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피부 미용기기 제조업체인 뭐 서린 메디케어, 그 다음에 뭐 발효 화장품 전문회사인 제노자임, 그 다음에 뭐 소동물 생성기 제조기업인 에코트리 메디칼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이것도 뭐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는 뭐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시노펙스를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시노펙스는 뭐 차트적으로 봤을 때 뭐 그렇게까지 아직까지는 좀 메리트적인 부분은 없어요. 지금 뭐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까지는 좀 내려와야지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릴, 차트적으로만 봤을 때 여기까지는 좀 내려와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딱 재무적인 부분을 보면은 작년에 줄줄줄 적자, 그리고 올해 1분기에도 적자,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작년에 적자. 적자 기업은요 여러분들 그냥 지워요. 이런 거 시노펙스 뭐 상한가를 간다 뭐 해도 그냥 내 거 아니다, 나는 차라리 무조건 안정적으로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오히려 지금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은 저는 차트적으로 진양제약이 훨씬 더 편해요. 둘 다 재무적인 부분에서도 전혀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좀 6,800원에서 6,700원 이 사이에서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하시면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당연히 이거는 좀 손절 라인 4% 좀 자꾸 움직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진양제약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박스권 흐름을 만들고 여기까지도 좀 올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조금 더 뭐 영업이익률도 뭐 더 높기 때문에 저는 서린바이오보다 진양제약이 좀 더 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뭐 서린바이오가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이재명이랑 묶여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탄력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. 왜냐, 오늘 윤석열 관련주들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이게 윤석열 관련주가 윤석열이 입당을 한다라는 내용 자체가 있었기 때문에 그럼 또 순환적으로 윤석열 관련주에서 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에 눌려있는 이재명 관련주라든지 아니면은 이낙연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탄력적인 부분은 뭐 서린바이오가 있을 수는 있는데 저는 차트적으로 좀 편한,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높은 진양제약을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여기 안에서 좀 분할적으로 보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6,820원 around price 아시죠? 여러분들 한도 호가 정도는 좀 미리 잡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발 분할 매수 이거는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